안녕하세요. 천안 OK부동산 엄선입니다. 엄선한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곳은 바로 여기입니다. 네. 여기는 매매 금액은 딱 1억이고요. 네. 그리고 세종에서도 요 고속도로가 뚫리니까 한 17분이면 충분하게 갈 수 있는 오늘의 집을 제가 요목조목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 네, 여기는 북면의 오곡리라는 마을인데요. 이제는 동천안 휴게소가 바로 저쪽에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세종에서 포천 간 고속도로가 이제 뚫리다 보니까 아무래도 접근성이 아주 끝내주는 물 맑고요. 네. 그리고 굉장히 조용한 마을입니다. 저희가 두 분을 이제 넣어드렸는데 이웃분들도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끝집 하나, 둘, 세 번째 집이라고 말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곧 천안시에서 여기 그 오폐수로 직관로로 바로바로 빠져나갈 수 있게 해준다고 하네요. 네, 그리고 오늘의 집은 여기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토지만 매매를 하는 거고요. 지금은 등기를 안 해놨어요. 하지만 여기가 계획관리 지역에 등기할 수 있는 맹지 아닙니다. 토지 모양을 볼게요. 우선 105평의 길쭉한 모양인데 저 뒤로 가면 마당이 엄청 넓어요. 그러면 여기가 이제 지금 집이 되겠고 바로 집이 중간에 있는데 여기까지가 저희 땅이에요. 네, 그래서 주차는 사실상 여기 앞에다가 하시면 되고요. 바로 이쪽에 텃밭도 하지만 저 뒤편에 텃밭이 있으니까 그거를 눈여겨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OK부동산 어플 깔아주셨죠? 매물번호 17470을 검색하시면 자세한 정보를 제가 써놨습니다. 네, 천안시 동남구 북면이고요. 여기가 이제 전면부의 집의 주택이고 매매 금액은 1억이고 대지 105평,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미등기 집이기 때문에 주택수에 포함 안 되지만 요거 네, 주택으로 허가 낼 수 있는 곳이에요. 네, 그리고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지상 1층 건물로 사용승인일 미정, 주구조 미정. 네, 방은 두 개고 충분히 세 개로 만들 수 있는 넓은 곳이에요. 제가 안에 구조를 보여드릴게요. 기름 보일러 지금 연결되어 있고요. 수도는 지하수를 다 연결, 여기 마을은 다 지하수예요. 네, 그리고 오하수는 지금 개인정화조로 똥을 푸는데 이제 바로 천안시가 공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직관로로 바로바로 연결될 거고 주변에 모두 다 깨끗한 물이 아주 잘잘잘 흐르는 그런 시골 마을입니다. 남서향이니까요. 하루 종일 햇빛 잘 드는데 오늘 <laughs> 굉장히 날씨가 좋지는 않아요. 그러면 제가 여기를 한번 요목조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우선 여기 텃밭도 사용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네, 그리고 요렇게 여기가 보일러실이에요. 네, 이거 현관문 아닙니다. 네, 그래서 짝! 네, 보일러실 제가 하나 보여드렸고요. 안에 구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같은 경우에 좋은 점이 뒤에 시크릿한 마당이 있다고 했잖아요. 네, 현관문을 통해서 들어가게 되고요. 네, 그리고 나무 같은 거 하시면 난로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네, 지금 보시면 오늘의 구조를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방 이렇게 널찍한 방 하나가 있고요. 이쪽에도 방 이렇게 하나가 있고, 네, 같이 사용할 수 있는 화장실이 이쪽에 있네요. 그리고 여기에도 널찍한 방, 그리고 싱크대는 바꾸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짜라라란 <laughs> 바로 뒤에, 네, 예사롭지 않죠? 까보시죠. 네, 보시면 이제 부엌에서 바로바로 이제 뒤로 나갈 수 있는 곳이 있는데요. 네, 약간 옛날의 그 감성. <laughs> 네. 시래기 같은 것도 이렇게 말려 놓으셨고요. 장독대는 이렇게 뒤편으로 있고요. 파도 심을 수 있고 배추도 심을 수가 있으면서 나지막한 산이 감싸 주는데 약간 층층이 되어 있는 거예요. 바로 여기가 또 오두막 같이 이렇게 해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친척분들 왔었을 때 여기에서 이것저것 거두시면서, 네, 딱. <laughs> 그래서 아무래도 매매 금액 그냥 딱 1억으로, 네, 뭔가 그냥 세컨하우스를 찾았다고 하면 여기를 눈여겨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OK부동산 어플 깔아주셨죠? OK부동산 어플에 매물번호 17470을 검색하시면 자세한 정보를 제가 써놨습니다. 여기는 천안시 동남구 북면이고요. 미등기 건물 대지 1억, 근데 건물 등기 낼 수 있습니다. 저희 네이버 카페가 생겼습니다. 집은 OK지 저희랑 같이 소통하면서 좋은 부동산 물건 찾았으면 좋겠는데요. 저희 많은 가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났습니다. 제 번호입니다. 010-3000번에 1615가 제 번호인데요. 매매하실 주소, 매매 금액 간단하게 문자만 보내주세요. 저희가 발빠르게 달려가서 이쁘게 촬영해서 좋은 인연 잘 될까요? 매물 주소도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여기 궁금하시면 제 번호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문 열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은 OK부터입니다. 감사합니다.